안녕하세요, Su Su입니다. 벌써 홍콩에 취업한 지 2주가 됐어요. 이 건물은 제가 일하고 있는 건물이고요. 아침밥 사가려고 프렛이라는 샌드위치랑 요거트 파는 데 가고 있어요. 아침 안 먹으면 잠이 안 깨서 저는 무조건 아침을 사서 회사에 가요. 저는 여기 요거트를 좋아하는데 저렴하진 않아요. 그래도 요거트랑 이 빵이랑 두 개 다 먹고 일했습니다. 주말 아침에 친구랑 하이킹 가기로 했는데 비가 와서 취소됐어요. 그래서 동네에 있는 카페에 혼자 가보려고요. 저희 동네 윈스턴스 커피라는 카페에 왔어요. 비가 진짜 많이 오죠? 근데 운치가 꽤 있는 것 같아요. 나무가 엄청 멋있어요. 플랫 화이트를 시켜봤어요. 한국에선 아메리카노만 마셨는데 홍콩에 오고 나서는 이것저것 많이 시도해보게 되는 것 같아요. 아침을 안 먹고 가서 건포도 베이글도 시켰어요. 딸기잼도 같이 주네요. 커피랑 베이글이랑 해서 55 홍콩 달러 나왔습니다. 사실 어젯밤에 꿈을 꾸는데 자꾸 한국이 나와가지고 너무 그리운 거예요. 그래서 그냥 더 자면 안 되겠다 싶어서 혼자 나와서 베이글 먹었어요. 사실 더 거하게 먹고 싶었는데 이따 오후에 하이킹 같이 가기로 했던 친구랑 같이 뭐 마시기로 해가지고 조금만 먹고 있어요. 어제 회사에서 writing session이라고 런던 본사에서 이제 회의 같은 거 같이 하면서 레포트 쓰는 법 이런 거 배웠는데 제가 너무 못한 거예요. 그래서 뭔가 좀 저 스스로한테 좀 화가 나기도 하고 좀 잘 해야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여러 가지 복잡한 감정이 들어서 한국이 좀 생각이 났나 봐요. 그래도 백수일 때보다는 일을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가서 많진 않지만 돈도 벌고 좀 일을 하고 있으니까 잡생각도 덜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저희 동네에 코인 노래방 생겨서 다음에 스트레스 받으면 한번 와보려고요. 그리고 이렇게 홍콩식 베이커리도 맛있는 데 많아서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먹으려고요. 살이 너무 찌진 않을란가 모르겠습니다. 홍콩에 살면서 회사 집 회사 집만 왔다 갔다 하면 좀 심심할 것 같아서 퇴근하고 나서 회사 근처를 종종 산책하곤 해요. 이날은 IFC몰에 갔는데 진짜 홍콩은 저녁 때 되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
해외에서 사는 게 쉽진 않지만 홍콩이 너무 예뻐서 그나마 견딜 수 있는 것 같아요. 여기는 저희 집 앞에 있는 바닷가예요. 진짜 예쁘죠? 근데 약간 모기가 있더라고요. 요즘에 홍콩에 시위를 많이 하고 있어서 한국에 계신 분들이 저한테 괜찮냐고 안전하냐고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 저는 이렇게 고요하고 평화로운 곳에서 잘 지내고 있답니다. 홍콩에 오시면은 케네디 타운이라고 아일랜드 라인 맨 서쪽에 있는 동네에 꼭 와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 이렇게 한적하고 조용한 동네가 있을 거라고 아마 생각을 못 하셨을 거예요. 홍콩에 너무 예쁜 풍경들이 많아서 아 진짜 아 이런 것 때문에 홍콩에 오는구나 싶을 때가 많아요. 저 왼쪽에 있는 아파트에 살면은 너무 뷰가 좋을 것 같은데 얼마나 비쌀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감당이 안 될 거예요, 아마. 이번 브이로그엔 제 얼굴이 별로 안 나오는 게 일을 시작하고 나서 좀 힘들다 보니까 좀 얼굴이 맨날 부어있어서 찍기 싫었어요. 제가 난생 처음 해보는 일을 지금 막 시작해가지고 배울 게 진짜 많아서 좀 긴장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별로 재미는 없지만 홍콩 풍경이나 잔뜩 보여드리고 이렇게 브이로그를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.